GS리테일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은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 재고회전율 십이 점 일 회전으로 나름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상반기에 십이 점 일 회전이니까 한 보름치 재고를 가져간다고 볼 수 있겠죠. 구독, 좋아요, 어, 부탁드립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오조 육천삼백십삼억 원으로 어, 전년 상반기보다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만 재고자산이 삼십 점 팔 퍼센트 높게 증가했습니다. 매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매출원가가 삼 점 삼 퍼센트로 높게 증가해서 매출총이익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 판매관리비가 영 점 팔 퍼센트 줄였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천삼백사십구억 원으로 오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이 점 사 퍼센트로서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사조 천삼백팔십팔억 원으로 어, 전년 상반기보다 삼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일 점 이 퍼센트가 높게 증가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매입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운영 경비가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일공으로서 어, 소수점 두 자리로는 영 점 영일 포인트가 하락했습니다. 아, Throughput 영업이익은 천삼백삼십오억 원으로서 어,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십삼억 삼천삼백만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아, 상품이긴 하지만은 일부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가 들어가 있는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아, 재고가 증가했다는 뜻이죠. 재고자산 내역은 상품이 삼천사백구십일억 원으로 연초보다 오백육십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에 일부 가공비가 들어가는, 에, 제품이 있는데 그것을 상품으로 다 포함시킨 것 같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내용을 분석한 내용은 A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마이너스 오백육십이억 원이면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어, 원부재료 사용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조 천구백삼십육억 원을 매입을 했습니다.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에이비를 더한 매출 원가 재료비는 사조 천삼백칠십사억 원으로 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는 영 점 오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운영경비 일조 삼천오백구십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일조 이천오백육십칠억 원을 뺀 천이십삼억 원이 이마트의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 소수점 한 자리로는 변동이 없습니다만 한 자리, 소수점 한 자리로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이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좀 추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고자산 증감 내역에 비교해 총 제조비용의 차이이기도 합니다만 이억 이천육백만 원인데 이 차이는 비더블유씨에이 저장품의 증감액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투명하다는 얘기죠. 피큐 총 제조비용이라고 그냥 총 상품 비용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똑같은 금액의 차이는 저장품의 증감액이 되겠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이 맞습니다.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현금이 오백팔십칠억 원이 나갔는데 재고는 오백육십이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십사억 칠천구백만 원의 현금이 어디로 날아갔는데 그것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회사의 답변은 현금 흐름표에서 어, 재고자산 평가 손실액, 아니, 그, 손실액입니다라고 답변이 왔, 온 거죠. 공시 내용에. 그래서 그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 이것도 당연히 검증이 됩니다. 어, 재고자산의 증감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에, 그 차이액이 검증이 되겠습니다. 중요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이천육백십억 원이 집행이 됐습니다. 어, 전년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줄었어요. 그리고 직원 수는 칠천이백삼십구 명으로 사십이 명이 줄었습니다. 어, 평균 임금은 칠천이백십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연간. 외주비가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고 지급수수료 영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지급수수료가 가장 많이 나가는 운영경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 상품 회전율로 보시면 되겠고 십이 점 일 회전, 삼 점 이 회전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그 throughput율도 영 점 팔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동일 방향으로 하락했으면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인적자산 회전율이 십사 점 구 회전으로 영 점 칠 회전 상승했습니다. 직원들의 기여도는 올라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성과 지표가 모두 하락했기 때문에 회계 투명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입증하려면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은 인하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량으로도 재고 회전율을 산출해서 하락한 것을 보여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품 매입 가격과 판매 가격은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 하도 수많은 뭐 수만 가지의 그 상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그래도 대표 샘플 정도 하나는 좀 나오면은, 아니 소주나 라면이나 뭐 이런 거는 좀 해도 되지 않느냐, 우유 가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까지 내용을 요약표를 만든 겁니다만은 투명하게 가정을 했습니다만은 입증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 공시된 데이터 가지고는 상반기 실적을 기준으로 연간 십일조 이천육백이십육억 원을 할 것 같습니다. 운영경비의 그 일 더하기 백 퍼센트 산식에 의한 거죠. 그래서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이 금액이 나오겠습니다. 재료비 기준에서도 일 더하기 백 퍼센트를 해가지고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어, 동일한 금액으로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연간 매출 계획이 십일조 이천오백억 원으로 확정했을 때 이거를 달성한다면은 이천오백사십오억 원의 이익이 예상되는데 재고 회전율이 이십사 점 삼 회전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이십오 회전까지 올릴 수 있다면은 매출은 십일조 오천구백억을 달성해서 영업이익 삼천삼백사십구억 원까지 천억 원 이상 올릴 수, 천억 원 가까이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어, 만 육천오백 원으로서 어, 연초보다 육백칠십 원 내려갔습니다. 피비알로 보면은 영 점 사이 뿐이 되질 않습니다. 어, 적어도 장부가격 정도는 돼야 될 텐데요. 어, 장부가격이 삼만 팔천구백육십일 원이죠. 어, 이렇게 됐는데 예, 주식 발행수를 줄였어요. 뭐냐면은 그 저기 자기 주식을, 자기 주식을 어, 좀 그 줄인 것 같습니다. 아, 아니면은 또 일부 그 회사를 그 분할시켰는지 인적 분할시킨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는 추적 안 합니다. 아, 핵심이 원가회계 영업이익과 Throughput 회계 영업이익 차익의 원인이 뭐냐, 이게 중심이니까요. 지에스가 오십팔 점 육이 퍼센트고 국민연금이 팔 점 삼이 퍼센트 가지고 있고 외국인이 구 점 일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모건 스탠리가 눈에 띕니다. 이상, 어, GS리테일, 지에스 이십오 시, 에, 요즘 경기가 안 좋다는데, 에, 매출이 약간 늘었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크게 줄었다. 아, 이렇게, 에, 나온 게 상반기 실적의 결론이 되겠네요.